안녕하세요. 당신의 성공을 기원하는 채널 행복한 삶TV입니다. 이번 영상은 성공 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피해야 할 습관들입니다. 1. 미루기. 중요한 일을 미루면 생산성이 저하되어 궁극적인 성공을 저해할 수 있습니다. 미래에 내가 무한한 에너지와 끊임없는 동기부여를 가진 슈퍼맨으로 느껴지기 때문에 일을 미루는 것입니다. 그리고 할 일을 미루게 된다면 미래의 성공을 포기하는 대신 당장의 만족과 행복을 누리는 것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일을 미루기 전 힘들고 지치고 졸릴 나의 미래를 생각해 보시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이 부정적인 혼잣말, 끊임없이 자신을 낮추고 부정적인 사고방식을 갖는 것은 자신감과 동기에 영향을 미쳐 목표 달성을 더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실패가 발생하면 부정적인 혼잣말이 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실패를 한다 하더라도 자책하지 말고 실패의 원인과 개선을 하는 자세가 필요한 것이며 성공하기 위한 마음가짐이 중요한 것입니다. 3. 집중력 부족. 쉽게 주의가 산만해지거나 집중력이 떨어지면 시간을 비효율적으로 사용하고 목표를 향한 진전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집중력은 일을 하는 부분, 즉 성공의 중요한 요소라 할 수 있으므로 영양제 보충 할 일, 세분화 등으로 집중력을 높이시는 것이 좋은 것입니다. 4. 변화에 대한 저항. 성공하려면 종종 적응과 변화에 대한 개방성이 필요합니다. 변화에 저항하면 기회를 놓치고 발전을 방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배움은 변화를 의미하고 배움에 대한 저항은 변하지 않으려는 저항입니다. 물리법칙의 관성이라는 개념처럼 힘이나 가속도가 가해지지 않는 한 물체는 자신의 상태를 유지하려는 성질이 있습니다. 비유적이긴 하지만 마음도 비슷합니다. 자신이 익숙한 패턴에서 웬만하면 벗어나려고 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처해 있는 반복되는 패턴이 악몽 같아도 그렇습니다. 그 마음에 일정 정도의 힘이 가해져 가속도가 생기지 않는 한 마음은 일정한 궤도를 돌고 돕니다. 그래서 변화에는 동기가 중요합니다. 절실함이랄까, 이젠 도저히 안 되겠어, 살고 싶다 라는 절절한 동기든지 혹은 사소해 보이는 이건 아니지, 이건 바꿔야겠어 동기든지 결국 동기 변하려는 동기가 관건입니다. 동기의 힘이 관성을 넘어서 계속적으로 변화를 유도할 수 있을 때만 진정한 변화는 일어납니다. 근원적인 저항을 느끼면서도 계속 앞으로 나아가려는 의지는 우리에게 있습니다. 5. 과로. 열심히 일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과로는 번아웃과 생산성 저하로 이어져 궁극적으로 성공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과로를 느낀다면 이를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가능하다면 과로로부터 도망치지도 마세요. 새로운 일을 찾는 것으로 과로를 해결하고 싶을지도 모릅니다. 다른 일을 찾는 것은 선택이며 때로는 최선의 선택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문제에서 도망쳐버리면 나중에 또 똑같은 문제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대신에 스트레스와 과로의 원인을 정확히 파악하는 방법을 배우면 일을 함에 있어 자기 자신을 알 수 있습니다. 6. 규율 부족. 목표를 향해 일관되게 노력할 수 있는 규율이 없으면 진전이 부족하고 궁극적으로 성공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기계의 주인이 되지만 어떤 사람은 기계의 부품이 됩니다. 이 둘의 차이는 과연 무엇일까요? 잠시 곰곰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쁘게 움직이는 다른 사람들을 따라서 목표 없이 쫓기듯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이 과정에서 무한히 반복되면서 성공을 향한 길에서 멀어지고 영혼 없는 삶의 궤도에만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7. 실패에 대한 두려움. 실패에 대한 두려움은 사람들이 위험을 감수하고 성공으로 이어질 수 있는 새로운 것을 시도하는 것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목표 성취를 위한 새로운 도전을 쉽게 하지 못하는 이유가 도전을 통해 얻게 되는 성취에 대한 보상보다 실패했을 때 느끼게 될 후회 감정이나 자책, 주변의 시선 등에 초점이 더 많이 모아지기 때문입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성공으로 얻게 되는 성취감이나 쾌락보다 실패했을 때 겪게 되는 주변의 비난이나 좌절에 초점이 더 많이 모아지게 되면서 성공의 보상보다 실패의 고통을 더 크게 만들어 버리는 것입니다. 이 상태에서는 심리적 고통을 회피하기 위해 스스로 새로운 변화를 위한 도전을 하지 못하게 만들거나 진행 중인 도전까지 멈추게 만들어 버립니다. 그러므로 실패는 좌절이 아닌 성공으로 가는 디딤돌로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8. 자기 관리 부족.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소홀히 하면 생산성이 저하되고 장기적으로 성공을 저해할 수 있습니다. 내일이 아닌 오늘을 중요시 생각하자라는 말은 미래에 대비하는 최선 방법은 오늘 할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고 모든 열정을 쏟아 부어 최선의 결과를 도출해 낸다라는 말입니다. 오늘 일을 제대로 하지 못한다면 걱정을 하게 되고 걱정은 만병의 근원이며 다양한 질병으로 나타납니다. 9. 계획 부족. 명확한 목표를 계획하고 설정하지 않으면 방향이 부족하고 생산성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계획 부족은 마감일 누락, 시간 관리 불량, 비용 증가, 품질 저하, 비효율적인 리소스 활용, 잘못된 의사 결정 및 제한된 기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문제를 피하고 원하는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계획의 우선 순위를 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10. 완벽주의. 탁월함을 위해 노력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완벽주의자가 되는 것은 세부 사항에 과도하게 집중하고 더 큰 목표를 향한 진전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완벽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적절한 수준의 완성도를 유지하면서 효율적으로 일을 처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10가지의 습관은 몇 가지 예실 뿐 일반적으로 성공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생산성, 동기부여 및 목표를 향한 진전을 방해하는 습관을 피해야 합니다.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자의 몸을 흔들게 만듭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